드디어 중국 증시에 달콤한 호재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카페 TV입니다. 미국과 정반대로 가는 중국. 하지만 미국과 반대로 간다고 하는 게 마음에 드는 시점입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한 번에 0.5%포인트씩 인상하는 등 매우 공격적인 긴축을 예고했는데요. 이 시점에 중국은 조만간 경기 부양을 위한 나홀로 돈풀기를 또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는데요. 중국은 3월 들어 코로나 재확산으로 경기 하방 압력이 커지면서 지급준비율, 지준율과 대출 우대금리, LPR 인하를 모두 단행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반가운 소식이고 중국 주식시장에는 분명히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상하이시 봉쇄로 인한 경제 위기에 따른 악재들이 고개를 내밀면서 중국 주식시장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시기인데요. 이런 호재들이 악재의 강도를 낮추고 낙폭을 줄이고 더 나아가 급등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하며 예측해 봅니다. 먼저 따로 가고 있는 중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이번 주 중국 증시 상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카페티비는 매주 주말, 그리고 요즘에는 주초, 이렇게 한 주간의 중국 증시 상황과 현재 직면한 호재와 악재, 그리고 이슈와 향후 전망을 정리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최근 4가지 발표된 경제 성적표에서 중국은 매우 낮은 점수를 받으며 경기 위축 국면이 시작됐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중국 정부 당국의 시장 달래기와 민생 안정을 위한 경기 부양 카드도 더 강력해질 것이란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커창 중국 총리는 지난 6일 국무원 상무회의에서 현재 일부 시장 주체가 심각한 충격을 받고 있다며 다양한 통화정책 도구를 적시에 활용하고 정책의 총량과 구조 기능을 보다 효과적으로 발휘해서 온건한 통화정책으로 유동성을 적절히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리커창 총리가 다양한 통화정책이란 표현을 사용했는데요. 분명 다양한이라는 표현에는 한두 가지 간단한 정책만은 아닐 것이라 보입니다. 또한 적시에 활용하라는 메시지는 현재 경기 하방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하라는 지시로 볼 수 있는데요. 또한 유동성을 적절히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저희가 중국 주식시장의 3월 상황만 보더라도 중국 주식시장이 힘을 받고 강한 악재가 있어도 방어를 해주면서 그나마 낙폭을 줄여주었던 때가 바로 유동성이 풀린 날이었습니다.
이런 메시지는 중국 정부 당국에서 보내는 시그널로 이달 지준율과 대출 우대금리, LPR 인하, 또 적절한 유동성 공급이 진행이 될 것이라고 관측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중국 증시는 힘을 조금 받게 될 것 같은데요. 리커창 총리는 실물 경제, 특히 중소 영세 기업의 지원 강도를 강화하기 위해 코로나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요식업과 소매업, 관광업 등 업종에 대해서 2분기 연금 보험료를 유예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실업보험 적용 범위도 확대해 실업자와 실직 농민공 등에게 보조금을 계속 지급하고 과학기술 혁신과 양로를 특별 재대출 항목에 포함해서 관련 기업들에게 제공되는 대출금의 원금을 60%, 100% 이렇게 지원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민생 안정과 경기 부양을 위해 힘을 쏟는 모습입니다. 아직 추가 통화정책 시행 시점이 언제가 될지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시장에서는 인민은행이 이달 지준율이나 LPR 추가 인하에 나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통상 국무원 회의에 추가 통화정책 시사 발언이 나오면 그 후 인민은행이 일주일 이내에 지준율 인하를 단행했던 과거의 사례를 보면은 이달 중순 정도 단행할 것이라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는데요. 이달 중순부터는 각종 중국 경제지표가 또 발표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경기 하방 압력을 크게 받고 있고 1분기 경제가 크게 위축됐다는 점에서 이달 중순부터 나오는 중국의 경제 성적표가 좋을 것이라고 보지는 않는 분위기인데요. 중국 증권사 관계자는 주요 선진국의 긴축 통화 정책 속에서 중국 정책 금리 인하 공간은 제한적이지만 온건한 통화 정책 운영을 유지하는 건 막지 못한다면서 국무원 회의에서 온건한 통화 정책이 강조된 만큼 4월 지준율 인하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와 정책에 대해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것이 바로 중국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중국 주식시장은 정말 중국 정부 당국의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라 중국 정부 당국의 정책과 방향이 매우 중요합니다. 원래 중국에서 춘제, 설 연휴 이후에 통화 정책이 추가로 완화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인민은행은 3월 정책금리인 중기 유동성 지원 창구 대출금리를 종전과 같은 2.85%로 유지했고 사실상 기준금리인 대출 우대금리 LPR도 1년 만기 3.7%, 5년 만기 4.6%로 각각 비슷한 수준으로 이어갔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상에 들어갔고 글로벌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서 중국도 추가로 금리를 인하하기에는 부담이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3월부터 중국 코로나 확산세가 커지면서 경기 하방 압력이 매우 커진 상황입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중국이 2020년 코로나 발발 초기 우한 사태 때보다 현재 사태가 심각해 경제가 기존 전망보다 더욱 큰 충격을 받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는데요. 이미 최근 발표된 3월 경제지표에 고스란히 반영이 된 상황입니다. 실제 중국 3월 공식 제조업 PMI와 차이신 민간 제조업 PMI는 물론 공식 민간 비제조업, 그러니까 서비스업 PMI 모두 위축 국면에 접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가장 큰 악재라 할 수 있는 상하이 봉쇄에 대한 소식을 조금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 내 코로나 무증상 감염자가 연일 2만 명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히 상하이에서만 신규 무증상 감염자가 2만 명을 넘어서면서 방역 당국이 더욱 긴장하고 있습니다. 상하이시 방역 당국은 6일부터 추가 감염자 확진을 위해 전 주민을 대상으로 2차 전수검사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 6일 하루 전체 무증상 감염자 수 22,561명 가운데 1만 398명이 상하이시에서 나왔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제가 만나는 주변 일반 중국 시민들이 다른 나라처럼 좀 완화하면서 이제 코로나와 같이 가는 방향으로 하면 안 되는지, 코로나 걸리면 약 먹고 치료받으면 되지 않냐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일반 시민들과 공산당 관리자들의 생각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중국은 농촌 인구가 상당히 많고 아직 농민공들의 생활이 도시 시민들의 생활과 좀 다르기 때문에 이들에게 코로나가 확산될 경우 사회 혼란이 커지고 중국 정부 당국이 가장 싫어하는 사회 문제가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올해 10월 공산당 20차 당대회가 마무리될 때까지는 최대한 이렇게 대응하려는 게 아닐까 관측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9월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개최될 예정이라서 중국 당국은 잠잠하게 큰 문제 없이 9월 항저우 아시안게임과 10월 공산당 20차 당대회를 마무리하고 싶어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0월 당대회에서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3연임이 결정되기 때문에 사실 중국 정부 당국에게는 너무나 민감한 단어이고 또 조심해야 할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9월과 10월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중국 정부 당국은 촉각을 곤두세우며 초강력 경기 부양 카드를 꺼내서라도 잘 마무리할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중국 주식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하나 더 있어서 이것까지 전해드리고 이번 주 중국 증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중국 자본이 계속해서 유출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 3월 외환 보유액이 2년 만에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는데요. 미국 달러와 강세로 다른 통화 자산의 달러 환산액이 떨어진 영향이 컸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코로나 사태 등의 이유로 자금이 유출된 정황도 나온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중국 국가외환관리국은 3월 말 중국 외환 보유액이 3조 1,800억 달러, 약 3,906조 달러로 전달 3조 2,138억 달러 대비 258억 달러, 약 0.8% 감소했다고 발표했는데요. 2020년 3월 이래 최대 낙폭이라고 합니다. 중국 외환관리국 대변인은 코로나19 확산, 그러니까 재확산, 주요 국가 통화재정정책, 우크라이나 등 지정학적 리스크 등의 영향으로 달러가 강세를 보이자 외환 보유액이 감소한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현재 코로나19 확산세가 여전하면서 세계 경제는 커다란 도전에 직면했지만 중국 국내외 자본 유출입 흐름은 이것은 물론 외환시장 수급 균형도 안정적이라며 중국의 경제는 외환 보유액의 안정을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들어 중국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한 외국인 자금이 급격하게 빠져나가고 있다고 몇 번 전해드렸는데요. 특히 지난달 유독 자금 유출이 많았습니다. 외국인 자금은 중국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지난달 중국 증시에서 외국인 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면서 중국 증시를 크게 끌어내리기도 했습니다. 실제 국제금융협회가 5일 발표한 신흥국 시장의 자금 흐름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3월 한 달간 중국 주식시장에서 63억 달러, 채권 시장에서는 112억 달러가 순유출됐습니다. 특히 중국 증시에서 자금이 순유출된 건 2020년 9월 이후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앞서 2월에는 중국 주식시장에 32억 달러, 채권 시장에는 83억 달러가 순유입됐었습니다. 코로나19가 처음 발발했던 2020년 외국인은 대규모로 중국에서 돈을 빼다가 그해 4분기부터 다시 백신 개발 등으로 순매수를 해왔는데요. 하지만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 코로나 재확산 등의 이유로 갑자기 돌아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자본 유출 현상이 아직까지 위험한 수준은 아닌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줄고 있으나 장기적으로 외국인 투자가 다시 늘어날 것이라는 이유인데요. 국제 정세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주식과 채권 시장 변동성이 커지는 건 당연하다는 게 시장의 의견입니다.
이번 주 중국 증시 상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이었고 어떤 재료가 중국 증시에 영향을 주었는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연휴를 마친 첫날 6일은 혼조세로 마감했는데요. 이날 상하이 종합은 3283.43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상하이 종합은 줄곧 하락세를 보이다가 장 막판에 반등했는데요. 전자, 호텔 관광, 석탄, 비행기, 주류가 많이 떨어졌고 금융, 바이오제약, 가전, 가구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발표한 차이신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 부진이 하락 재료로 작용을 했는데요. 외국인 자금도 4거래일 만에 또다시 빠져나간 것도 악재였습니다. 7일은 중국 경기 둔화 우려에 일제히 하락했는데요. 중국 내 코로나 확산세가 수그러지지 않으면서 중국 경제가 기존 전망보다 더욱 큰 충격을 받게 될 것이란 관측이 투자 심리를 짓눌렀습니다. 상하이 봉쇄 연장에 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외국인 자금이 연일 빠져나가고 있는 것도 증시를 끌어내리고 있는 주요 재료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외국인 자금은 6억 800만 위안이 빠져나갔는데요. 중국 증시에서 외국인 자금은 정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8일도 중국 증시는 상하이 봉쇄 장기화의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상하이 종합은 0.47% 상승하고 선전성분 0.11, 창업화는 0.33% 하락했습니다. 부동산, 금융, 시멘트, 철강, 석탄, 환경보호, 주류 등이 강세를 보였고 의료기기, 바이오제약, 전자, 조선, 가전, 자동차가 약세였습니다. 역시 중국 내 코로나 확산 이슈가 여전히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상하이 내 확산세가 진정되려면 최소 2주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질병예방통제센터 관계자는 오미크론의 평균 잠복기는 3일이고 감염자들은 증상이 처음 나타나기 1, 2일 전부터 바이러스를 몸 밖으로 배출한다면서 이런 상황을 감안하면 감염자를 발견하려면 전수검사를 4차례에 걸쳐서 실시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 상하이처럼 대도시의 경우 전 주민 대상 전수검사를 하는데 2, 3일이 걸리고 검사를 4차까지 진행하면 최소 10일이 걸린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최소 2주 정도 필요하지만 경제에 미친 영향을 회복하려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외국인 자금이 연일 빠져나간 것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이날 유출된 외국인 자금은 6억 2,600만 위안을 기록했는데요. 현재 1만 위안이 원화 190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지카페티비는 주말 사이 나오는 중국 외교부 질병예방통제센터 대변인들의 이야기들과 경제 관련 소식들, 중국 매체 데스크 친구들의 이야기들을 잘 정리해서 이곳 중국 현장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주초와 주말 전해드리는 소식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